뭔데 이거? 가야 돼?
어, 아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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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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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나 떨어졌어, 나
키노 올려, 키노
가, 가, 가.
떨어졌어.
올려. 야 잠깐만, 나 올려, 나 올려.
야,
올려.
우리 안 움직이고 있어.
우리 안 움직이는 중.
아, 진짜
나
야, 못 가, 제발.
진짜
유이 올려, 유이 올려, 유이 올려.
제발.
아, 개새끼야, 잡아!
야, 아리, 아리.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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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줄다리기야, 줄다리기 시간.
달리라고.
이리야!
아, 움직이세요, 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움직일게, 움직일게.
유튜브 신고한다.
신고를 왜 해? 신고를 왜 해?
야, 빨리 타, 뭐해.
어? 어? 어?
야야, 끌어, 끌어, 끌어.
아! 살려줘! 살려줘! 나와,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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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올라가죠 여기서.
너 왜 그래? 너 뭐, 뭐 왜 그래? 아, 쉽다, 쉽다.
야, 여기까지 왔다.
와, 이거 떨어지면 태초야?
어.
어,
아, 진짜?
어,
진짜 올려.
그런 게임이었어?
야, 노란색 선 밟으면 안 된다. 이거 옆에 있는 가시 나오거든.
아!
어머.
어떤 년이냐? 누구냐? 진짜. 아, 이거 나, 내가 유튜브로 하긴 한다. 나 편집해서 하긴 한다.
몰라, 나, 몰라.
이거 편집해서 걸린 새끼 뒤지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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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야, 이거 트램폴린이거든.
<laughs> 꼈어요!
야, 여기 이쪽이나 오른쪽이나.
꼈어요! 아이, 아이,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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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좀만, 좀만.
아이, 아이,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가? 가지 말고 내가 좀, 내가 가면 돼. 아, 유이야, 일로 오라고!
야, 천천히 와라, 이거.
오케이.
야, 천천히, 천천히 가자.
뭐, 뭐. 야, 야, 제발, 얘들아, 제발.
아, 야, 여기서 이쪽으로 가도 되긴 해. 바로 이쪽으로 점프.
아.
근데 우리, 근데 우리,
어,
아!
우리 연결되어 있어. 연결되어 있어.
야, 제발, 제발.
연결.
제발, 너, 너가 희망인데.
안 돼!
그대로 구르기 한다,
일단 뭐, 아, 씨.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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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야,
어, 얘들아, 얘들아, 올라와, 올라와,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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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라고, 이렇게! 어, 어, 어!
얘들아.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그, 그의, 그의.
이렇게 알아서 가자. 되겠지, 뭐.
아!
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 된다, 안 된다! 내가
아, 뭐.
진짜 이거.
지킬게!
어, 됐다.
어? 누구나 올라가줘.
나,
아! 이거.
어, 어.
키노하이.
야, 달려, 달려. 유이야, 달려.
아,
유이야, 달려.
키노하이.
유이야, 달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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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진짜. 아!
누구냐?
우와.
잡아!
누구냐?
잡아!
그,
됐다.
잡아!
뭔 놈이야, 자수해.
누구야, 자식?
몰라. 일단, 나 아니야.
야, 난 드디어
아,
뭔 놈이야!
아, 이건 나야, 이건 나야, 이건 나야.
누구야, 이번엔 나!
가래, 빨리 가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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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야, 안 된다!
아, 아.
아, 여러분들 이런 거 뛰어오지도 못합니까? 아, 정말 하란자들이네.
뛰는 중인데?
뛰는 중인데.
떨어져봐.
왜 이렇게, 어? 아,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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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아,
야, 뭐, 뭐야?
뭐야.
아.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야, 야!
제발!
잡아! 잡아!
지 혼자 반대로 가면 이상한 애 있는데?
이상한 애가 아니라 독특한 거라고 해주실래요?
가자, 가자, 가자. 자, 어떻게 해야 돼?
뭐 이런 일은 방송이기만. 음, 음.
어.
아, 내가 뛰고 있어!
어르신. 어르신!
내가!
자. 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어라?
이건 좀 아니지! 이건 좀 아니지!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뛰어, 쟤?
어디, 어디로 점프하는 거야?
혼자 어디로 가?
아니, 아마.
물, 물린지 이상해, 물린지. 물린지.
우리 둘 다 한 명씩 들고 가고 있는 중.
씨발, 물린지!
내가, 내가 유이
<laughs>
안 돼!
당겼어! 내가 유이 당겼어!
아!
그걸 왜 당기냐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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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뭔 소리야.
캐릭터 존나 똑같, 캐릭터 존나 똑같아.
그게 무슨 말이냐?
아이씨. 어이없네, 진짜. 아, 씨.
참.
자, 또 너야.
그치. 자, <laughs> 저 천천히 이제, 제발.
아니, 이거를 지금 몇 번째 try 중인데, 아니, 이번에 성공해야지.
단번에 할 소린가 싶네요. 하나, 둘, 셋.
야,
됐어요.
아,
그래, 와, 드디어.
어!
야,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어! 어!
제발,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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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천히, 천천히. 바로 앞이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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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바로 앞이라고! 바로 앞이라고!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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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야, 트램폴린.
떨어져, 떨어져, 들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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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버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제발, 자, 야, 야,
올라, 야, 트램펄린 뭐야?
아!
어?
하나.
하나, 둘, 셋.
야, 이 새끼야!
갸라라네, 진짜. 여기에 솔직히 우리가 떨어질 곳이 아니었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몇 명 모이면 좀 밀려, 조금씩 밀려, 이게.
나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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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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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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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나 왜 안 올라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트램폴린!
젠장할, 아, 다시, 다시.
바로 가, 바로 가.
왜,
됐다, 됐다, 됐다.
또 너야.
야,
또
아!
어,
너야, 또 너야, 또 너야. 아! 뭐야 이거? <laughs> 안녕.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쟤, 쟤 왜 저기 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녕.
어떻게?
어디가, 어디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위로 가야 되거든. 근데 위에 저게 있어.
야, 야, 다 겹쳐, 겹쳐. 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오! 오!
야, 가시야, 가시, 뒤에 가시라고.
오!
야!
뒤에 가시라고.
제발,
와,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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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뒤에 가시라고 왜 말을 안 들어.
제발, 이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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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멈춰, 멈춰, 멈춰. 저 가시 닿으면 튕겨나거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달려들 겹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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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뭐?
지금.
지금, 빨리, 빨리.
뭐?
아이씨, 씨발.
우와.
어.
우와. 야, 아래 바위 잡아, 바위.
씨, 야, 야, 미쳤어.
안돼, 바위 잡아!
아, 제발, 제발, 제발.
바위 잡아! 잡았어!
뭔데, 이거? 가야 돼?
어, 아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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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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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나 떨어졌어, 나
키노 올려!
가, 가, 가.
키노 올려!
떨어졌어.
가.
야 잠깐만! 나 올려! 나 올려!
야, 야,
올려.
우리 안 움직이고 있어!
우리 안 움직이는 중.
아, 씨발.
아!
야, 못 가, 제발.
아, 진짜, 진짜, 제발,
유이 올려! 유이 올려!
제발.
제발, 나 개새끼야, 잡아,
유이 올려! 안 된다!
야, 아래, 아래.
잡아, 잡아,
어떻게 잡았노?
안 돼!
야, 아래 저거라도.
저거 잡아!
아. 야, 한 시간 동안 최초야?
어질어질한데?
한 시간, 한 시간.
아, 방금 개 많이 갔는데.
저 우리 말 많이
여긴 요주인물만 조심하면 돼.
음.
누구냐 진짜. 아, 그냥 죽어라. 아.
개새끼.
하나 이러네.
어, 어, 나 여기 있는데?
야, 야, 야. 하나 해놓고 못 가면 너 뭐니? 하나 해놓고 못 가면 너 뭐니? 야!
저건 뭘까?
아, 근데 왜 굳이 이거 없어지길 기다리는 거야? 그냥 절벽에 가서 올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와, 너 천재냐? 아, 나 뭐야, 나 방금 누구한테, 누구한테 발로 차였는데, 방금? 아니, 저 오른쪽에 저 하, 해골 되게 소중한 부위 감싸고 있는 거 보이지?
완전
어, 잠깐만, 그 부위에는 뼈가 없잖아.
없지.
아.
뭐, 뭘 이해한 아야?
뭘, 뭘 깨달은 거야?
뭐야? 모르겠어.
우리한테 공유 좀 해주지 않을래? 새끼 부리다가 떨어질 뻔.
번, 번,
어딜, 어딜 내 앞을 가, 이 개새끼야.
야, 할아버지한테 개새끼야는 어디서 밥 말아먹으면 <laughs> 죽여서
번지 없는 놈들. 아, 씨발.
아, 진짜, 아, 유이. 아!
씨발. 아, 스페이스바 시켰어.
욕하지 마세요, 씨발! 얘들아, 얘들아, 우리 아직 한 시간밖에 안 했어. 자, 가자.
한 시간이면 오래됐어.
<laughs> 어떻게 해요?
한 시간 일했는데, 그냥 여기야.
키노, 키노.
야, 나 중간에서 이게 뭐야? 나 이거 뭐야?
<laughs>
아, 씨.
이 족같은 새끼들, 씨. 얘들아, 마이, 마이크 잭슨.
<laughs> 이는, 자, 자, 어디 가세요?
아, 뭐, 뭐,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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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씨.
아.
날 두고 가.
못 가!
도가니에 당겨, 도가니에 당겨야 돼, 지금.
죽고 싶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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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기탈!
아씨, 아, 중간에 진짜.
유, 유, 됐다.
아, 진짜 가해자 놈.
야,
조용히 해. 나 지금까지 나 계속 최근에 한 번도 안 떨어졌어. 억까하지 마. 죽여. 아, 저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되게 막 우리가 억까당해서 떨어져.
가기 싫어.
어, 뭐야?
저건 억까가 아닌데?
뭐야.
뭐야 이거.
그러니까 거의 다 왔다, 얘들아.
앞에 뭘 레이저가 있는데 저거 아마 밀려나가는 그거거든? 다들 눈치껏 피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돼?
야, 뒤에서 온 것도 피해.
지겠대야!
도망가!
어,
야, 잠깐만! 아니!
뭐해!
안 된다! 좋됐다!
이거?
올라가네. 쭉 올라가네. 쭉 올라가네.
아,
여기가 세이브 포인트인가?
여긴가?
오! 오!
아니, 세븐 조금 더 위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씨발, 왜, 뭐야? 어?
오, 신난다. 오, 신난다.
야야야야야.
운전, 운전 누구야?
야야야야. 야, 떨어지면 누군데 이거?
저 누구야, 누구야?
난데?
이름을 밝혀.
난,
면허 있어 없어, 너?
유야, 유야, 유야. 진정해, 진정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 면허 있어 없어?
없어.
전화, 그 사이 뭔데?
아!
아, 엄 같다.
야야야야야야.
야, 나 운전해볼래.
오른쪽.
그, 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차.
아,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난디.
어우.
그치, 어,
야, 야, 야!
큰일 났다!
잡아!
야!
야! 오!
야! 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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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My mistake. Sorry, my bro.
제발, 제발.
<laughs>
이게 어떻게 되지?
아씨. 진짜.
할아버지 정정하시네.
야, 뭐냐고? <laughs> 이게 포즈 왜? 아, 이거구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서, 여기서 점프 왜 이래? 여기서 점프 왜 이래?